이슬비묵상2026.1.4(주일) 아침입니다. 오늘은 에덴을 돌보는 청지기라는 말씀으로 창세기 2장 4절에서 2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고 에덴을 경작하고 지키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. 우리 삶의 자리도 하나님이 주신 작은 에덴이며 돌보고 책임져야 할 현장입니다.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? 사람을 에덴에 두시며 맡아서 돌보는 사명을 주셨습니다. 우리 삶 자리도 하나님이 맡기신 작은 에덴입니다. 소비하고 망쳐도 되는 공간이 아니라 돌보고 가꾸고 책임져야 할 자리입니다. 주신 복을 기쁘게 누리되 금하신 것은 분별하고 맡겨진 사명은 끝까지 책임있게 감당합시다. 그것이 청지기의 삶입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사람은 관계 속에서 더 온전해집니다. 내 삶도 누군가와 연결될 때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. 누군가가 다가오기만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다가가십시오. 관심에서 멀어진 이가 있다면 배려의 말 한마디로 그 곁에 잠시 머물러 주십시오. 이런 작은 실천이 점점 홀로 고독해지는 세상을 바꾸는 창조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제게 주어진 시간, 관계, 사명을 잘 맡아 돌보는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